신선한 식재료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콤비 이오공엘 투 도어 냉장고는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넉넉한 이백오십 리터 용량으로 식품을 효율적으로 분리 보관할 수 있어 냉장과 냉동 공간을 각각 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콤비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이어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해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냉각 성능과 안정적인 온도 유지로 식품의 신선도를 오래도록 지켜주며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료 부담을 줄여줍니다. 가족 모두의 건강과 편리함을 위해 지금 바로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콤비 냉장고로 스마트한 주방을 완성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